지난밤에 폭풍우가 지나간 자리에 또 다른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진건축의 심장부, 예상치 못한 인물들의 등장은 그 자체로 폭풍전야를 예고합니다. 굳게 닫혔던 진건축의 문이 다시 열리고 그 안으로 들어서는 선주와 소우의 단호한 발걸음. 그리고 그들 곁을 든든히 지키는 미지의 여사의 존재는 회의실에 모인 모든 이들을 순식간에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자신들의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되리라 믿었던 남진과 상아의 얼굴에는 당혹감과 분노가 스쳐 지나갑니다. 그들의 눈빛은 어떻게 당신들이 여기에? 라고 외치는 듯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선주와 소우를 향합니다. 두 사람의 등장은 단순한 복귀가 아닌 진건축의 미래를 건 정면 승부의 서막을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회의실 안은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가득 찹니다. 갑작스러운 상황 변화에 이사진들의 눈빛은 복잡하게 흔들립니다. 누구의 손을 들어야 할 것인가? 오랜 시간 진건축을 지켜온 남진과 상아의 편에 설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며 돌아온 선주와 소우, 그리고 그들을 지지하는 미지의 여사에게 힘을 실어줄 것인가? 각자의 이해관계와 미래에 대한 계산이 이사진들의 머릿속을 빠르게 스쳐 지나갑니다. 이들의 결정 하나하나가 앞으로 진건축의 운명을 좌우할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과연 이사진들은 어떤 선택을 내리게 될까요? 그리고 그 선택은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킬 것인가? 한편 병실에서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오랫동안 의식 없이 누워있던 진중배 회장이 마침내 눈을 뜬 것입니다. 애타게 남편의 곁을 지키던 신순애 여사는 떨리는 목소리로 그의 이름을 부릅니다. 여보, 이제 정신이 들어요? 그녀의 눈에는 안도와 걱정이 교차합니다. 하지만 돌아온 중배의 반응은 어딘가 이상합니다. 힘겹게 눈을 뜬 그는 자신이 처한 상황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는 듯 묻습니다. 어쩌다 쓰러져서 얼마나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그의 공허한 눈빛과 힘없는 목소리. 순애는 불안한 마음에 되묻습니다. 기억 안 나요? 중배는 희미한 기억의 조각들을 더듬으려는 듯 미간을 찌푸리지만 떠오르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듯 혼란스러워합니다. 과거의 중요한 사건들, 자신을 둘러싼 음모와 배신, 심지어 자신이 왜 이곳에 누워있는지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걸까요? 그의 기억 상실은 과연 사고의 후유증일 뿐일까요? 아니면 이 모든 상황을 뒤흔들 또 다른 변수가 될까요? 순애는 남편의 달라진 모습 앞에서 앞으로 닥쳐올 또 다른 시련을 예감하며 불안에 휩싸입니다. 다른 한편 진주의 삶에도 격랑이 일고 있습니다. 사무실에서 벌어진 상사와의 날 선 대립. 상사는 진주의 아픈 과거를 건드리며 비수를 꽂습니다. 네가 좋아하던 남자 여친이랑 같이 일할 수 있어? 모욕적인 말에 진주는 더 이상 참지 못합니다. 그동안 억눌러왔던 감정이 폭발하듯 터져나옵니다.
그녀는 단호하게 외칩니다. 치사해서 더는 못 있겠다. 더러워서 나간다. 상처받은 자존심과 분노를 뒤로 한 채 진주는 망설임 없이 사무실 문을 박차고 나옵니다. 익숙했던 공간을 벗어나 새로운 길을 향해 내딛는 그녀의 발걸음. 하지만 이 갑작스러운 퇴사가 그녀의 인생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과연 진주는 이 시련을 딛고 자신만의 길을 찾아 나설 수 있을까요? 혼란과 갈등 속에서도 사랑은 조용히 깊어갑니다. 아늑한 공간에서 와인잔을 기울이는 선주와 소우, 그리고 미지의 여사. 잠시나마 긴장을 풀고 서로에게 의지하는 모습은 위태로운 현실 속 작은 위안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선주는 조심스럽게 하지만 확신에 찬 목소리로 제안합니다. 가족들이 모두 모인 자리에서 나온 이야기, 바로 상견례입니다. 상견례. 소우 부모님을 우리 집으로 한번 오시라고 하면 어떨까? 이 제안은 단순히 두 사람의 관계를 공식화하는 것을 넘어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도 서로에 대한 믿음과 미래를 함께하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입니다. 또한 남진과 상아를 비롯한 반대 세력에게 보내는 분명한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온갖 방해와 위협 속에서도 두 사람의 사랑은 더욱 단단해지고 있음을, 그리고 어떤 어려움도 함께 헤쳐나가겠다는 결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상견례 제안은 과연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결정이 앞으로의 전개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진건축의 경영권을 둘러싼 치열한 암투, 기억을 잃은 채 깨어난 진중배 회장의 미스터리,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한 진주의 이야기, 그리고 역경 속에서도 굳건해지는 선주와 소우의 사랑까지. 모든 사건들이 얽히고 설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예측 불허의 전개가 펼쳐집니다. 과연 이들은 각자 앞에 놓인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갈 것이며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요? 인물들의 엇갈리는 운명과 욕망 속에서 이야기는 더욱 깊은 소용돌이로 빠져듭니다.